로또배기입니다. 네, 오늘은 어, 새로운 걸 뜨고 나왔어요. 네, 요렇게 어, 번호를 일에서 십까지, 그래서 구 색깔별로, 음, 번호 색깔별로 요렇게 아, 작성해 봤어요. 요 자료는 옛날에도 있었습니다. 옛날에 있었는데 업데이트를 못했고, 아, 최근에 어, 여기로 옮기다 보니까, 여기서 다시 하다 보니까, 제 탭으로 다시 하다 보니까, 예, 다시 예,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 어, 과거 어, 자료는 컴퓨터에 있어요. 컴퓨터에 있는데 그 컴퓨터가 어, 십 년도 더 된 컴퓨터라서 어, 들어가는데 어, 거짓말 안 하고 한 어마무시하게 기다려야 어, 클릭하고 오래 있어야 열린다는 거. 그게 이팔육 컴퓨터도 아닌데 그 시간이 그만큼 흘렀다고 해서 그게 그렇게 열린다는 게 <laughs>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물론 그 안에 뭐 자료가 많아서 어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어 그래서 여는 걸 포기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자료를 어 다시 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요렇게 보시게 되면 뭐가 좋냐면 친한 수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예, 친한 수들을 어, 찾을 수가 있다는 그런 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 예로 어, 여기 예, 그죠? 여기 담대를 보게 되면, 자, 삼 번, 오 번 괜찮죠? 그리고 요리 나왔죠? 그리고 한 주 쉬고 그 이웃수 오 번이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사 번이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육 번 이웃수 칠 번, 그죠? 그러면 요렇게 봤을 때는 어디로 흘러갈지 몰라요. 그죠? 근데 보면 팔 번이 나왔죠? 그리고 칠 번, 십 번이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냐? 지금 여기가 비었잖아요. 그죠? 그죠? 수가 많이 안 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 번 중에 나와야 되는데 사 번 한번 출연했고, 그죠? 오 번도 출연했고, 그렇다는 건 일, 이, 삼 중에 출연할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삼 번이 출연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 번은 이벤트 숫자였죠. 그죠? 이벤트 숫자였습니다. 예. 그 남은 건 지금 이제 그렇게 알아보게 되면 천육십일 때는 어떤 번호가 딱 잡히냐면 로또배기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 번, 사 번, 그리고 구 번. 요렇게 단번 때는 요렇게 잡혀져요. 어. 그리고 삼 번하고 오 번은 친하죠. 지금 그 전에 번호들을 업데이트를 못했어요. 그죠? 여기까지 이름 만들다 보니까 요렇게 됐어요. 그럼 단번대 같은 경우는 요렇게 되겠죠. 일, 사, 오, 구. 그죠? 예. 일, 사, 오, 구가 단번대는 나올 확률이 높아 보인다. 그죠? 요렇게, 예, 단번대는 요렇게 정리를 하고요. <clears throat> 자, 십 번대입니다. 자, 십 번대 여기 지금 그거죠. 기회가 왔죠. 기회가. 자, 이 주 쉬었습니다. 그죠? 이 주가 쉬었고, 자, 단번 십 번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 지금 여기 반으로 나누죠. 그죠? 반으로 영, 일, 이, 삼, 사, 오니까 그죠? 어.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여기 십, 십사 번이 두 번 나오고, 그죠? 친한수 십이 번, 십사 번 나왔고, 그 이웃수 십삼 번 나오고 십삼 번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십일 번, 여기 십구 번 나오고 이십 번 나오고 십구 번 나왔습니다. 자, 비어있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뭐냐면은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번 중에, 그죠? 십오, 십육, 십칠. 아, 지금 제 펜이 어디 가버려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쁘게 안 나오는데, 어, 줌, 줌을 당겨서, 어, 이게 최대치거든요. 그래서 보면 십, 십오, 십육, 십칠, 십팔, 그죠? 예. 요 중에 출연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그죠? 자, 십삼 번은 십일 번은 데려오고 십일 번은 십삼 번 데려옵니다. 그죠? 그리고 십일 번은 삼십삼 번하고 친하죠? 예. 자, 삼십삼 번은 십일 번, 그죠? 예. 삼십삼 번 나왔죠? 십일 번 나오고 가까운 시에 삼십삼 번 나왔죠? 로또배기가 말씀드린 대로 나왔습니다. 그죠? 음. 그리고 이제 어, 상동이 수, 그죠? 상수로 봤을 땐 십일 번, 이십이 번, 자, 삼십삼 번 나왔습니다. 나머지 남은 건 이제 사십사 번밖에 안 남았는데, 그래서, 어, 일단 십 번 때는 강한 건, 강한 건 요거다. 요래 볼 수 있죠. 십오에서 십육, 십칠, 십팔. 아이고, 번호가 이게 십팔, 그죠? 자, 십팔 번은 어, 그것도 또 가까이 보면 자, 십구 번 옆에 십팔 번입니다. 그죠? 예, 그리고 십구 번이 출연했습니다. 자, 십칠, 십, 자, 십칠, 십사, 십삼, 십구. 자, 그렇게 되면 또 십칠 번이 걸리죠. 그죠? 십칠 번이 걸리고, 어, 십팔 번. 그 어쩌면 십팔 번, 십칠, 십팔 연번으로도 어, 출연할 수도 있겠다. 아, 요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아, 요 십오에서 어, 십팔까지 네 수죠. 거기서 고정수를 한 수 내지 두 수를 잡아가시는 걸, 어, 십 번대는 요렇게, 어, 추천을 드립니다. 네. 자, 요 이십 번대입니다. 이십 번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 로또배가 말씀드린 대로, 그죠? 어, 이십이, 이십육 지나죠. 그리고, 어, 또 이십이가 나와줍니다. 그죠? 이십칠. 그죠? 어. 이십칠 나오면 이십삼, 이십사 출연하죠. 자, 이십이 나오고 이십사, 가까운 시일 내에 이십사 출연해서 이십사 나오면 또 이십칠, 이십삼. 자, 이십칠, 이십삼 나오죠. 그죠? 근데 다른 수 이십오 번, 삼십 번 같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 이십오. 자, 지금 여기서 지금 딱 봐야 될 건 뭐죠? 이십일 번이죠. 그죠? 예. 자, 이십이, 이십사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 보여지는 건, 자, 이십일 번이 출연할 때가 다가온다. 예, 이십이 번이 출연했고, 또 이십일, 이십삼 번 지나니까 이십삼 번 출연했기 때문에 가까운 시일 내에 이십일 번이 나온다. 그래서 만약 이십 번대를 잡아야 할 것 같으면 강력 추천수 이십일 번이죠. 예. 그리고 또 이십사가 출연했기 때문에 이십삼, 이십사, 이십칠, 이십팔. 그죠? 어, 그래서 이십일, 이십팔을 어, 추천드리는 거죠. 그죠? 예. 요렇게 이십 번대는 이십일, 아, 이십칠, 그죠? 이십칠, 아, 이십칠, 아, 이십사니까 이십칠, 이십팔, 어, 요렇게, 예, 보여집니다. 네. <clears throat> 이게 희한한 게요. 봐요.
짝수가 나와요. 그죠? 짝수가. 그 다음에 짝수 나옵니다. 그죠? 자, 홀수가 나옵니다. 예, 물론 여기 짝수가 나오기 때문에 예, 짝수가 높으니까 짝수가 나왔, 나왔네. 그죠? 짝수 나오고 또 짝수 나오죠? 자, 그 다음 짝수가 이렇게 나오고 나면 홀수가 나와줍니다. 그죠? 자, 홀수가 이렇게 나오, 나오고 바뀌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홀수가 나옵니다. 근데 짝수가 나와줬어요. 그런 건 또 짝수가 나와주죠. 근데 짝수만 나오는 게 아니라 홀수도 나와줬단 말이에요. 홀수 두 수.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는 이십일 번, 그죠? 홀수가 높았거든요. 홀수가 두 수가 있었기 때문에 보너스까지, 그죠? 그런데 짝수가 나와줘 버렸어. 그죠? 음. 그래서 이번에도 어, 역으로 홀수가 출연하지 않을까. 출연하려면 어, 그렇게 예, 보여집니다. 삼십 번대입니다. 자, 삼십 번대도 보시면 로또배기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 있죠. 자, 삼십오, 삼십팔은 친하다. 보이죠? 자, 그래서 이번 회차 어떻게 됩니까? 삼십팔 번이 출연했다. 자, 그러면 뭐 있습니까? 자, 친한 거 삼십구, 삼십팔 옆에 삼십구, 그죠? 그리고 삼십오 있죠? 그죠? 네. 요 흐름을 보시면, 자, 이걸 반으로 나눠서 보시면 지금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졌죠? 그죠? 앞에 번호대로 너무 치우쳐졌어요. 삼십삼, 삼십이, 삼십이, 삼십사, 삼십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보너스까지, 그죠? 보너스까지 가면 여섯 개지만, 자, 여기 홀수 부분에, 아, 여기 뒷수 부분에 네 수밖에 출연하지 않았어요. 네 번. 그러면 요게 맞추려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삼십구 번. 근데 삼십팔 번에 나오면 또 삼십오 번도 어, 무시 못하기 때문에 삼십 번대 같은 경우는 요렇게 삼십오, 삼십구. 그죠? 음, 요렇게 에, 추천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아, 로또배기는 삼십오, 삼십구. 그죠? 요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자, 만약에 사십 번대가 출연한다. 사십 번대. 나머지 이 지금 보시면 사십삼. 그죠? 출연했고 사십오가 지금 굉장히 출연하고 있는데 사십오는, 자, 삼십구는 사십삼 번하고 친하죠. 그죠? 지금 삼십구가 나온 게, 어, 요 감은 나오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냐? 사십 번대는 추천드린다면 사십일, 사십삼, 그죠? 지금 이번에는 지금 어, 짝수, 그러니까 어, 상둥이수, 상수들이, 상수들을 딱 보시면요. 보너스로 한번 출연했었죠. 그죠? 요 보시면 상수 출연하죠. 지금 세 번 출연. 이십이 번 같은 경우도 세 번 출연. 그죠? 십일 번 한 번이에요. 어. 십일 번 한 번인데 지금 십일 번이 예, 한 번이고 삼십삼 번하고 이십이 번은 많이 출연했어요. 근데 한 번도 안 나온 게 뭐죠? 사십사 번. 그래서 이번에 추천드리는 거는 사십 번대 같은 경우는 어, 다시 가자. 예. 여기서 적어야겠네. 그죠? 자, 여기서 사십일 번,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요렇게 사십 번대는 어, 요렇게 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요렇게 보시면, 그죠? 전체적으로 요렇게 보셔도, 어, 뭐가 제일 출연할 것 같습니까? 네, 맞습니다. 십 번대를 잡아가야겠죠? 보통 이 주 정도 멸하게 되면, 그죠? 무출하게 되면 이제 많이 쉬었기 때문에 예, 출연한다. 근데 한 수만 출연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 그죠? 음. 그전에도 보시, 보세요. 두 수죠. 두 수, 두 수, 두 수, 한 수, 멸, 멸. 이, 이 주 연속 멸했습니다. 그죠? 그러면 한 수만 출연하겠습니까? 아니겠죠. 이만큼 비어 있는데. 못해도 두 수. 이번 주는 모르니까 십 번대를 두 수, 두 수 골라서 어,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네, 요렇게, 예. 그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흐름이 보인다는 거. 근데 그것도 반으로 잘라야 되죠. 그죠? 이 영 번대, 삼십 번대 같은, 영 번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거는 일로 와야 돼요. 그죠? 이거는 영 번이기 때문에 여기로 와야 되는 겁니다. 원래는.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할 수도 있었지만 그래도 흐름대로, 그죠? 그 번호대로 하려다 보니까 요렇게 됐어요. 요 같은 경우는 일단은 육, 칠, 팔, 구까지 보는 거예요. 그죠? 육, 칠, 팔, 구. 그 영, 일, 이, 삼, 사, 오 해갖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첫 번째 시간으로 네, 사십오 수 어, 전체 그리고 십 단위로, 그죠? 어, 십 단위로 어, 로또 번호 색구별대로 어, 십 단위로 어, 이렇게 에, 분석 및 그 다음에 예상수를 한번 어, 알아봤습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 뭔가가 좀 보시는 마다, 보시는 분마다 조금은 다르시겠지만 그래도 뭔가가 흐름이 보이죠? 네, 흐름이 보입니다. 자, 흐름이 보이고 이십 번대 같은 경우는 그죠? 음, 여기에 몰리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앞으로 몰리죠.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요렇게 몰리고 요렇게 몰렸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예, 평준화가, 평준화가 이루어지겠죠. 이제는 그죠? 요렇게 요렇게 뭐 요렇게 요렇게 뭐 요런 식으로, 그죠? 평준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어, 로또뱅이 그렇게 예, 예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죠? 예. 요게 번호가 어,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많이 출연한 거는 잘 출연을, 그죠? 그 다음에는 쉴 확률이 높다. 그리고 많이 출연 안 한 데서 아, 출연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시고 어, 조합하시면 어, 도움이 예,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오늘 벌써 화요일입니다. 네, 한 시 삼십사 분을 지났기 때문에 예, 참 어제는 제 생일이었습니다. 네, 제 생일이어서 참 많은 분들한테 축하도 받고 또 우리 가족들, 아이들이 또 케이크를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어, 생일 파티도 하고 어, 맛있게 케이크도 먹고 어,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네. 일 년에 한 번 뿐인 생일, 그죠? 어, 너무 감사해요. 어, 축하해 주시고 또 톡도 보내주시고 너무 어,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또 촛불을 끄면서, 그죠? 어, 생일 케이크 촛불을 끄면서 어, 소원을 어, 빌어, 소원을, 그죠? 어, 빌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참, 어, 기대가 됩니다. <laughs> 아무쪼록 우리 로또님들하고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한 번 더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 요 자료는 이렇게 에, 오랜만에 한번 이렇게 봤습니다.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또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과거 자료인데 그걸 또 새로운 게 이렇게 업데이트해서 새로 만들다 보니까 만들고 보니까 어, 이렇게 잘 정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보면 흐름이 보이잖아요. 그죠? 흐름이 보입니다. 비어있는 번호들이 아주 쉽게 보이고요. 또 이게 예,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도, 그죠? 예, 여기 텅 비었습니다. 십오, 십육, 십칠, 십팔. 그나마 보시면 십칠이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십삼, 그죠? 십구, 그러면은 십사, 십칠, 그죠? 여기 보여지는데 십사는 출연했고, 그럼 십칠이죠? 근데 십구 번 옆에 십팔 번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십칠, 십팔 번 중에 강력하지 않을까. 이 두 수가 십 번 때 강력하게 출연한다면 출연하지 않을까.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로또배기는 또 다른 자료를 가지고 우리 로또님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복된 하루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네, 무탈한 하루를 보내시길, 예, 로또배기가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